상위권으로 상승하라 상상국어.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상상국어 상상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 단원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요 에서 첫 번째 시간이죠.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 글 읽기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핵심어부터 살펴보겠는데요. 오늘의 핵심어는 경험입니다. 경험, 국어사전에서 찾으면 자신이 실제로 해보거나 겪어봄 또는 거기서 얻은 지식이나 기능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요. 이와 같은 경험을 활용하면서 글을 읽어보자. 이번 시간의 주요 내용인데요. 그렇다면 오늘의 개념 살펴볼까요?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 글 읽기. 책을 읽을 때 궁금한 점은 다른 책이나 자료를 찾아가며 읽습니다. 자신이 아는 내용과 책 내용을 비교하며 읽습니다. 글을 읽기 전에 여러 가지 질문을 떠올려 본 뒤 떠올렸던 질문을 생각하며 글을 읽습니다. 예요. 자, 그래요. 그러니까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서 글을 읽으라는 것은 글을 읽을 때 그냥 글 내용만 읽는 것이 아니라 글을 읽으면서 뭔가 궁금한 점이 있죠. 어, 이거 다 되게 궁금한데? 하는 게 있다면 또 다른 책이나 자료를 찾아가면서 읽고 또 이미 알고 있는 내용과 지금 읽고 있는 책의 내용을 비교해 보면서 어떤 점에서 같고 어떤 점에서 다른지 생각해 보고 또 읽기 전에 뭐 글의 제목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질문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책을 읽으면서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면서 읽으라는 거죠. 좀 더 능동적 그리고 적극적인 독서를 해보라는 건데, 그럼 선생님, 지식이나 경험을 이렇게 활용해서 글을 읽으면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다양한 좋은 점들이 있습니다. 그의 내용을 쉽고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고, 그의 내용에 흥미를 느끼고 끝까지 집중해서 읽을 수 있고, 이미 아는 내용과 비교하며 읽을 수 있고, 이미 아는 내용에 새롭게 한 내용을 더하여 글을 오래 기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하면서 글을 읽어봐야겠죠? 우리 친구들 교과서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먼저 만나볼 글은 줄다리기 모두 하나 되는 대동놀이라고 하는 글인데, 자, 우리 친구들 일단 글을 읽기 전에 이제 이 여러 가지 질문들을 떠올려 보는 거예요. 근데 이때 질문을 떠올리려면 아직 읽기 전이니까 우리가 제목을 통해서 짐작할 수 있는 것들을 떠올려 볼 수 있겠죠. 이 글은 줄다리기 모두 하나 되는 대동놀이니까 줄다리기에 대한 지식이나 경험을 떠올려 볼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뭐 줄다리기를 하거나 또는 본 경험, 또는 뭐 참여했다거나 아니면 관람한 경험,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또는 줄다리기에 대해 배운 적이 있는지를 떠올려 보는 것도 방법이 되죠. 뭐 조상들이 어, 정월 대보름에 풍년을 기원하며 하던 놀이라고 사회 시간에 배운 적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떠올려 볼 수 있고, 또는 이렇게 제목을 통해서 미리 이 글의 내용을 짐작해 보는 것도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 글을 읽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제목이 줄다리기 모두 하나 되는 대동놀이잖아요. 따라서 뭐 다른 건 모르겠지만 줄다리기와 관련 있는 내용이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짐작을 해볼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미리 짐작을 해보고 읽는 것과 짐작하지 않고 읽는 것, 뭔가 차이가 있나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습니다. 짐작을 해보고 읽을 때는 우리도 모르게 글을 읽으면서 내가 짐작한 내용이 맞는지 확인하면서 글을 읽게 돼요. 그러니까 훨씬 더 글 내용을 집중해서 읽게 된다는 것이죠. 자, 우리 친구들 교과서 속 내용 살펴보시면 영산 줄다리기를 하기 전에 준비하는 과정이 있었어요. 이때 어른들보다 아이들이 작은 줄을 만들어서 경기를 벌인다고 했고, 장정들이 짚을 모으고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여서 줄을 만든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줄을 모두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만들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음력 정월이었기 때문에 가능해요. 음력 정월은 농사일을 잠시 쉬는 시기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줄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줄다리기와 농사가 관계가 깊다고 했는데요. 그 까닭이 뭐였죠? 물을 다스리는 용을 닮은 줄을 만들어요. 그리고 그 줄로 줄다리기를 해서 용을 기쁘게 하면 물을 다스리는 용이니까 덕분에 풍년이 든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왜 정월에 윷놀이나 줄다리기를 했던 것일까? 조상들은 봄부터 가을까지는 착한 신들의 힘이 세고 추운 겨울에는 악한 신들의 힘이 더 세진다고 여겼는데, 정월에 여럿이 힘을 모아 겨루는 놀이를 하면 힘이 약해진 착한 신들을 도울 수 있다고 생각했었던 것이죠. 그래요. 이렇게 글을 읽으면서 우리가 내용들을 확인해 봤는데, 자, 윤지가 있죠. 여기서 윤지가 이 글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면서 읽었는가 살펴보고 윤지가 떠올린 생각이 과연 글을 읽는데 도움이 되었는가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는 활동이 있는데요. 윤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우리나라의 민속놀이 가운데 풍물놀이도 풍년을 기원하며 많이 해왔다고 배웠어. 그리고 제목에 있는 대동이라는 낱말 뜻을 정확히 몰랐는데 글 전체 내용과 함께 나온 그림을 살펴보니 여러 사람이 힘을 합치다라는 뜻인 것 같다 와 같이 생각을 했거든요. 자, 이와 같은 윤지의 생각이 과연 글을 읽는데 도움이 되었을까요? 윤지는 제목에 사용된 낱말 뜻을 정확히 몰랐는데 그 내용과 그림을 보면서 뜻을 짐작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궁금한 내용을 생각하면서 글을 읽어서 그 내용에 더 집중할 수 있었을 것 같다. 또는 윤지는 글 내용을 짐작하며 읽어서 글이 더 재미있게 느껴졌을 것 같다. 와 같이 이야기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서 글을 읽으면 다양한 좋은 점들이 있어요. 혹시 지식이나 경험이 전혀 없는 글을 읽은 경험이 있는지, 그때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한번 말을 해볼까요? 예를 들어 이럴 수 있죠. 글자를 읽기는 하는데 뭐 내용을 이해하기가 너무 어려웠다. 별로 재미를 느끼지 못해서 글을 끝까지 읽지 못했다. 그쵸? 그렇다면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지식이나 경험을 떠올리면서 글을 읽을 때 어떤 점이 좋을 수 있을까? 그렇죠. 글 내용을 끝까지 집중해서 읽을 수 있었다. 또는 이미 아는 내용에 새롭게 안 내용까지 더해서 글을 더 오래 기억할 수 있었다. 와 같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서 글을 읽는 방법 알아봤으니까 이제 어, 그와 같이 글을 읽을 수 있어야겠죠. 예를 들어 글과 관련 있는 내용을 조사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책을 고를 때 책 내용과 관련한 지식이나 경험을 떠올리며 읽을 수 있는 책인가 생각해 봐야죠. 글을 읽다가 잘 모르는 내용이 나오면 먼저 관련 있는 지식을 공부해 보고 또 글을 골라 읽을 때는 관련 지식이나 경험이 많은 것으로 고르는 것이 좋겠죠? 자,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 글을 읽으면 좋은 점 살펴봤으니까 그렇다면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서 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교과서 안에 조선의 냉장고, 석빙고의 과학이라고 하는 글이 나와요. 자, 이 글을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 읽기 위해서 우리가 떠올려 볼 게 있습니다. 바로 오 학년 일 학기 과학 시간에 배운 열의 이동이에요. 열의 이동. 자, 왜 조선의 냉장고, 석빙고의 과학을 <laughs> 읽으면서 오 학년 일 학기 과학 시간에 배운 열의 이동을 떠올려야 할까? 일단은 정리를 해보면 이렇죠. 열의 이동. 액체에서는 주위보다 온도가 높은 액체가 위로 올라가면서 열이 이동합니다. 기체도 액체와 같이 주위보다 온도가 높은 기체가 위로 올라가면서 열이 이동합니다. 와 같은 내용들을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조선의 냉장고, 석빙고의 과학 어떤 내용인가? 앞부분의 내용에 보시면 이제 여름철에 무더위가 시작되면 누구나 냉장고 속에 시원한 얼음, 아이스크림, 선풍기, 에어컨 이런 것들을 떠올린다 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래요. 갑자기 만약에 우리 생활에서 냉장고가 사라진다. 그럼 우리 어떻게 될까요? 냉장고 속에 보관해둔 음식, 냉장 상태로 있어야 하는, 냉동 상태로 있어야 하는 음식들이 모두 상하게 될 거예요. 아이스크림, 그래요. 못 먹습니다. 또는 별도로 어, 음식을 보관할 수 있는 또 다른 뭐 가전제품이 필요하다. 이와 같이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우리가 조선의 냉장고 석빙고의 과학을 읽기 위해서 오 학년 일 학기 과학 시간에 배운 열의 이동과 관련한 내용을 떠올려 봤는데, 이와 같은 열의 이동과 냉장고를 관련지어서 묻고 답하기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냉장고 뒤에서 가끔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것, 이것도 열의 이동과 관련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래요. 글을 읽으면서 질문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뭐 읽기 전에 제목만 보고 떠오르는 질문을 생각해 본다든가, 글쓴이의 입장이 되어 왜 이 글을 썼는지 생각해 본다든가, 글 내용과 자신이 아는 내용을 관련 지어 본다든가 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 글과 같은 경우 조선의 냉장고 석빙고의 과학이니까 읽기 전에 제목만 보고는 석빙고의 어떤 점을 설명한 글일까와 같은 질문을 만들어 볼 수도 있고요. 또는 글쓴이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글쓴이가 석빙고의 원리를 설명한 글을 쓴 까닭은 무엇일까와 같은 질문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거죠. 그 석빙고에서는 얼음을 보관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얼음이 녹지 않게 하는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와 같이 자신이 아는 내용과 글 내용을 관련 지은 질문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떠올려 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면서 글을 읽어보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 글, 조선의 냉장고 석빙고의 과학의 주요 내용 좀 살펴보도록 할까요? 우선 이제 빙고 얘기를 하기 전에 냉장고 얘기를 하면서 냉장고와 빙고가 어떤 점이 다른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냉장고는 냉기나 얼음을 인공적으로 만드는 기계 장치예요. 근데 빙고는 겨울에 보관해 두었던 얼음을 봄, 여름, 가을까지 녹지 않게 효과적으로 보관하는 냉동 창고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냉장고는 인공적으로 차갑게 만드는 거라면 빙고는 이미 차가운 것을 더 이상 녹지 않게, 더 따뜻해져서 녹지 않게 만드는 보관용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역사를 쭉 얘기를 해주었는데 우리나라에서 얼음을 보관하기 시작한 최초의 기록, 바로 삼국시대라고 하고요. 신라시대 때 얼음 창고에 관한 일을 맡아보던 기관이 있었어요. 그 기관의 이름은 빙고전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조선시대에는 동빙고, 서빙고로 나뉘었다고 했는데 역할이 달랐죠? 동빙고는 왕실의 제사에 쓰일 얼음을 보관했고 서빙고는 왕실과 고급 관리들의 음식 저장용 또는 의료용 또는 식용으로 쓸 얼음을 공급했다는 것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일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인데 경주 석빙고가 매우 과학적이라고 했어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까닭 세 가지가 있었는데 그 세 가지는 뭐였나요? 바깥 공기를 막기 위해 출입구 동쪽이 담으로 막혀 있고 지붕에 구멍이 뚫려 있어 더운 공기가 빠져나가도록 했다는 것. 그리고 지붕에 잔디를 심어 태양의 열을 차단했다는 것. 또 내부 바닥 한가운데 배수로를 경사지게 파서 얼음에서 녹은 물이 밖으로 흘러나가도록 했다는 것. 바로 경주 석빙고가 과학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세 가지 까닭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 글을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서 글을 읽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죠. 그 우리가 질문들을 만들어 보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라고 했는데 그때 여러 가지 글을 읽으면서 떠오르는 생각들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떠오르는 생각들을 정리하면서 글을 읽어야 하는데 떠오르는 생각을 정리할 때 크게 세 가지 정도로 항목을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알고 싶은 것, 짐작한 것, 그리고 새롭게 안 것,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예를 들어 알고 싶은 것이라고 한다면 조선시대에는 음식이 상하지 않도록 어떻게 보관했을까? 또는 경주에 있는 석빙고에 간 적이 있어. 무덤처럼 생겼는데 어떻게 냉장고의 역할을 했는지 궁금했어. 라든가 또는 이 글에 나오는 표현 중에 장대석이라는 용어가 있거든요. 이 뜻을 국어사전에서 찾아봐야겠어. 석빙고의 구조를 그림으로 설명한 자료가 있었으면 좋겠어. 와 같은 생각은 알고 싶은 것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짐작한 것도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빙고는 얼음을 보관하는 창고라는 뜻인 것 같아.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새롭게 안 것으로는 얼음을 나누어 주는 법이 있었다니 신기해. 한겨울에 얼음을 보관했다가 쓰는 기술이라는 문장에서 장빙이라는 낱말의 뜻을 알 수 있었어. 또는 석빙고에 얼음을 왕겨나 지폐 싸서 보관한다는 것을 알았어. 와 같이 정리해 볼 수 있는 거죠. 글을 읽으면서 떠오르는 생각을 알고 싶은 것, 짐작한 것, 새롭게 한 것 이렇게 나누어서 정리를 해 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렇게 정리를 하면서 글을 읽으면 훨씬 더 글 내용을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오래 기억할 수 있다는 것을 꼭 떠올려 봐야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가 앞에서 이 글을 읽기 위해 그 과학 시간에 배운 열의 이동에 대한 내용을 떠올려 봤었죠. 뭐였느냐 하면 바로 주위보다 온도가 높은 공기가 위로 올라가고 온도가 낮은 공기는 아래로 내려가면서 열이 이동한다는 것. 이와 같은 내용을 떠올렸는데, 자, 그러면 이 과학 시간에 배운 내용을 이 글을 읽을 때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 걸까요? 그렇죠. 온도가 높은 공기가 위로 올라가고 온도가 낮은 공기는 아래로 내려가서 머무르기 때문에 석빙고의 바닥이 낮은 기온을 유지해 얼음을 보관할 수 있었던 것 같다와 같이 활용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새로 안 점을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면 나는 잘 몰랐던 사실 친구들과 이야기하면서 더 잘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서 글을 읽으면 글을 읽을 때 더 집중할 수 있고 지식이나 경험이 더 풍부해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질 수 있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오늘의 퀴즈 나갑니다. 자, 우리가 글을 읽으면서 들었던 생각을 정리해 볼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이때 항목을 나눠 볼 수 있다고 했어요. 알고 싶은 것, 짐작한 것, 새롭게 한 것 이렇게 나눠 볼 수 있다고 했는데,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선생님이 들려드리는 바로 이와 같은 생각이나 질문, 이와 같은 생각은 과연 이 세 가지 중에서 어디에 포함될까요? 조선시대에는 빙고가 관청이었다는 사실이 신기하다와 같이 정리했다면 이것은 알고 싶은 것, 짐작한 것, 새롭게 한 것 중에서 무엇일까요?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조선시대에는 빙고가 관청이었다는 사실이 신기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렇죠. 바로 새롭게 안 것입니다. 새롭게 안 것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사실이 신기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 것이겠죠. 이미 알고 있는 거였다면 신기하다라고 느끼기는 힘들 테니까요. 자, 우리 친구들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 글을 읽는다는 것, 글을 읽기 전부터 제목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글의 내용이 무엇일지 짐작해보고 또 알고 있는 것이 있다면 글의 내용과 관련해서 내가 무엇을 알고 있는지 떠올려보고 읽으면서 확인해보고 확인한 내용들을 정리해보고 정리한 내용들을 친구들과 나누어 볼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다음 시간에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올게요.